고스트볼 합체송 불러봐요. 마리오네트 퀸 메두사 합체하면 마리오두사 퀸 귀신이 나온대요. 정목귀 블랙아이드 합체하면 정목아이드 귀신이 나온대요. 가악귀 츄파카브라 합체하면 카키카브라 귀신이 나온대요. 우린 정목귀와 블랙아이드의 합체 귀신 정목아이드!
필살기는요?
진흙폭탄 공격으로 나쁜 어른들을 혼내주지. 동상귀 슬렌더맨 합체하면 동슬렌더 귀신이 나온대요. 박주민 화동귀 합체하면 화동주민 귀신이 나온대요. 사토룡 케르베로스 합체하면 사토베로스 귀신이 나온대요.
난 박주민과 화동귀의 합체 귀신 화동주민.
필살기는요?
그림 속 환영 속으로 사람들을 가둘 수 있지.
두억시니 강시 합체하면 두억강신이 귀신이 나온대요. 구미호 장산범 합체하면 구미산범 귀신이 나온대요. 부활한 시온 도한 합체하면 부활한 시안 귀신이 나온대요.
난 부활한 시온과 도안의 합체 귀신 부활한 시안.
필살기는요?
시간 되돌리기 마법으로 계속해서 부활할 수 있지.
다음에 더 재밌는 노래로 다시 만나요. 안녕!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어탕으로 만날게요. 안녕. 우리 세쌍둥이랍니다. 세쌍둥이유튜브.